대법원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일일 선고 이공이공 다 이사이 구삼오 판결. 사건명 손해배상 청구의 소. 일. 가압류, 가처분 등 보전처분의 집행 후 집행채권자가 본안소송에서 패소 확정된 경우 보전처분의 집행으로 인하여 채무자가 입은 손해에 대하여 집행채권자에게 고의 또는 과실이 있다고 추정되는지 여부. 원칙적 적극. 채권자가 가압류 신청에서 진정한 채권액보다 지나치게 과다한 가액을 주장하여 그 가액대로 가압류 결정이 된 경우 본안 소송에서 피보전 권리가 없는 것으로 확인된 부분의 범위 내에서 채권자의 고의, 과실이 추정되는지 여부. 적극. 채권자에게 가압류 집행으로 인하여 채무자가 입은 손해의 전부를 배상하게 하는 것이 공평의 이념에 반하는 경우 채권자의 손해배상 책임을 제한할 수 있는지 여부. 적극. 가압류, 가처분 등 보전처분은 법원의 재판에 따라 집행되지만 이는 실체법상 청구권이 있는지 여부를 본안 소송에 맡기고 단지 소명에 따라 채권자의 책임 아래 하는 것이므로 보전처분의 집행 후 집행채권자가 본안 소송에서 패소 확정되었다면 보전처분의 집행으로 인하여 채무자가 입은 손해에 대하여는 특별한 반증이 없는 한 집행채권자에게 고의 또는 과실이 있다고 추정되고 따라서 집행채권자는 보전처분의 부당한 집행으로 인한 손해에 대하여 채무자에게 이를 배상할 책임이 있다. 채권자가 가압류 신청에서 진정한 채권액보다 지나치게 과다한 가액을 주장하여 그 가액대로 가압류 결정이 된 후 본안 소송에서 피보전 권리가 없는 것으로 확인된 부분의 범위 내에서는 채권자의 고의, 과실이 추정된다. 다만 불법 행위에 따른 손해배상액을 산정할 때에 손해부담의 공평을 기하기 위하여 가해자의 책임을 제한할 수 있으므로 보전 처분과 본안 소송에서 판단이 달라진 경위와 대상, 해당 판단 요소들의 사실적, 법률적 성격, 판단의 난이도, 당사자의 인식과 검토 여부 등 관여 정도를 비롯한 여러 사정에 비추어 채권자에게 가압류 집행으로 인하여 채무자가 입은 손해의 전부를 배상하게 하는 것이 공평의 이념에 반하는 것으로 평가된다면 채권자의 손해배상 책임을 제한할 수 있다.
이. 불법 행위로 인한 손해배상 사건에서 책임 제한 사유에 관한 사실 인정이나 그 비율의 정함이 사실심의 전권 사항인지 여부. 원칙적 적극. 불법 행위로 인한 손해배상 사건에서 책임 제한 사유에 관한 사실 인정이나 그 비율의 정함은 형평의 원칙에 비추어 현저히 불합리하다고 인정되지 않는 한 사실심의 전권 사항에 속한다.